오늘은 에밀리와 함께 Campsie라는 곳에 장을 보러 갔다가 Campsie에서 유명한 베트남 음식점을 다녀왔다. 우리는 두 메뉴를 시켰다. Sticky rice
Minced pork, this one.
그리고 steam noodle roll 두 가지를 시켰다. 둘 다 가격은 15불이다. 가격에 비해 요리는 일단 비주얼이 좋았다.
Rice is ちょっと、
Katai?
うん、硬くないか。
요즘 레스토랑에 가면 15불로 한 끼를 때울 수 있는 곳이 그리 많지 않다.
Not that.
요즘 가격이 물가가 많이 올라 보통 점심 식사를 하려면 18불에서 22불 정도 사이가 평균이라고 본다.
悪くない。
15불은 그래도 요즘 물가에 비하면 싼 편이다.
I think this one は多分、もう炊 飯器で作った。
거기에 비해
And then just
Yeah.
이 가게는
keep a little bit dry, not fresh.
Yeah.
요리도 싸고 음식도 푸짐하고
But this one, they みんなすぐ作る。So もっと fresh
Mm, mm, mm.
맛도 괜찮았다.
な感じ。
I think the other flavor's normally oishi for this one.
내가 시킨 건 steam rice 그리고
This one?
No, the my one.
braised pork라고 하는 메뉴인데
Oh, really?
It's just the because the other flavors like they did like grilled pork or whatever.
우리나라 찹쌀로
This one's like
Ah, yeah.
만든
minced pork with little shrimpies in it.
Okay.
밥이랑
But
장조림 같은 간장 베이스의 소스로 끓여낸 돼지고기였다. 이 두 가지를 곁들여
Can I try this one?
yeah.
먹는 메뉴였고 그리고 사이드로 오이 피클이 나왔다.
Oh, I can do it.
나름 괜찮은 밸런스였다. 우리나라 사람 입맛에도 잘 맞는 음식이었다.
Yeah. 前の方が。
Yeah.
그리고 에밀리가 시킨 steam
Can I try the rice?
Yeah.
noodle roll은
You can
베트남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음식이라고 한다. 아침 식사로도 자주 먹는다고 한다.
Right? Actually, ski.
食感は好きで、私も。
에밀리가 시킨 건 새우가 곁들여져 있다.
A little bit 甘い。
그리고
I just for asagohan, it's like nothing.
민스 돼지고기가 함께 들어가 있다.
Can I have some tomato?
그리고 그 재료로 rice noodle로 롤을 만들어 스팀을 한 것이다.
Yeah.
굉장히 가볍고 깔끔한 맛이었다.
Still this is $15.
I know, right?
우리는 함께 아침을 먹지 않은지라 배가 굉장히 고팠다. 그래서 나는 허겁지겁 먹었고 에밀리 거까지 뺏어 먹었다. 원래 Campsie라는 동네에 장을 보러 자주 오는데 가끔 이 음식점에 들려 포를 먹었다. 베트남 쌀국수 말이다. 하지만 오늘은 날씨가 꽤 따뜻해 뜨거운 국수보단
I'm going to try really.
뭔가 차가운 샐러드 느낌의 음식을 먹고 싶었다.
What's that?
It's a basil, isn't it?
물론 오늘 시킨 메뉴도 굉장히 흡족했지만 난 역시 베트남
Like the type Vietnamese basil.
Shiso
쌀국수가 최고인 것 같아.
Oh no, shiso. It's shiso, right?
베트남 음식은 Sydney 물가에 비하면 비교적 저렴한 편이다.
Amen.
And the kinyobi.
그래서 아시안인들이 많이 모여 사는 Campsie라는 동네에서는 베트남 음식이 굉장히 유명하다.
Sorry, Wimby.
베트남 음식은 중국 사람 입맛에도 맞고 한국 사람 입맛에도 맞고 아시안인들의 입맛에 대부분 잘 어울린다. 그리고 Campsie라는 동네는 일주일에 한 번씩 오는데 베트남 음식뿐만 아니라 타이 음식, 중국 음식, 한국 음식, 필리핀 음식, 여러 아시안 음식들이 즐비한 곳이다.
No, a bit more rice.
특히 베트남 음식과 중국 음식이 많다. City에 나가서 먹는 중국 음식이나 베트남 음식에 비해 가격이 훨씬 저렴하다.
Like it?
물론 city에 비해서 가게들의 렌트비가 저렴할 것이다.
Yeah.
그렇기 때문에 음식의 가격을 낮춰서 만들 수가 있다. 그래서 가끔 city에 나가서 중국 음식이나 베트남 음식을 먹을 땐 가격이 너무 비싸서 망설여질 때가 많다. 그래서 아시안 음식을 먹고 싶을 땐 우리 집 주변의 캠시라는 곳이나 애쉬필드라는 곳에 가면 저렴하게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가 있다.
This is just fat.
영상에 에밀리와 함께 나오고 싶었으나 에밀리는 굉장히 부끄러워하여 잠시만 나올 수 있도록 했다.
Yeah.
나중에
Oh, it's just sweet, isn't it?
Mm-mm.
기회가 되면 에밀리도 함께 영상에 담을 것이다.
You might I don't know the pork one, like not this one.
Mm. And then the pork, no, yeah, the grilled pork, yeah, yeah, that's the best.
Something, yeah, that was sweet.
아무튼 오늘도 맛있게 점심을 먹었다.